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다이어트 어떻게 하고 계세요? 라고 여쭤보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요즘 좀 적게 먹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과연 좀 적게 먹기만 하면 다이어트 무조건 성공할 수 있을까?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자, 일단 적게 먹는다의 정의를 좀 내려볼게요. 먹는 음식의 종류나 먹는 시간, 습관 이런 건 하나도 안 바꾸고 오직 양만 줄인 것으로 정의를 좀 내릴게요. 자, 아마 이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평소 다이어트 하실 때 가장 많이 쓰시는 전략일 거예요. 먹는 종류나 먹는 시간, 습관 이런 건 하나도 안 바꾸고 오직 양만 줄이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적게 먹기만 하면 다이어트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적게 먹어서 살을 빼겠다는 것은 사실 아주 효과적인 다이어트 전략일 수 있습니다. 자, 살이 찐다는 게 뭐냐면은 내가 먹은 칼로리보다 내가 쓴 칼로리가 적으면 이 차이만큼 살이 찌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내가 먹은 칼로리를 좀 많이 줄여서 내가 쓰는 칼로리를 더 많게 하면은 그러면 그 또 차이만큼 살이 빠지겠죠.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굉장히 복잡한 생물입니다. 뭐든지 적응이라는 거를 합니다. 자, 앨라배마 대학의 21년 연구에 따르면 너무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다 보면은 몸이 거기에 적응해서 오히려 살 빠지는 속도가 뒤로 갈수록 더 느려집니다. 자, 이 현상을 대사 적응이라고 하는데요. 적어진 칼로리에 맞춰서 온갖 장기나 근육의 모든 칼로리 소모량을 다 낮춰서 조금씩만 쓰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계속 적은 칼로리만 들어오다 보면은 처음에는 좀 살이 빠질지 몰라도 나중에는 우리 몸 입장에서는 계속 적게 들어오네? 그렇다면 나도 거기에 맞춰서 좀 덜 써야겠다. 자꾸 적게 들어오면은 큰일 나잖아. 그리고 나중을 대비해야 되니까 지방 합성도 좀 해놓고 지금 있는 지방도 좀 아껴놔야겠다. 분해가 못 되게 막아야겠다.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자, 적게 먹기만 하면 문제가 또 있습니다. 보통 살이 찌는 이유가 살이 많이 찌는 음식만 골라서 많이 드셔서 그런 건데요. 이런 음식들 대부분이 칼로리도 높고 지방 탄수화물도 많은데 비타민, 미네랄 이런 몸의 필수적인 성분들은 거의 대부분 부족합니다. 자, 쉽게 생각해도 떡볶이, 빵, 피자, 치킨 이런 음식들의 비타민, 미네랄이 엄청 풍부하진 않잖아요. 자, 그런데 양만 줄였다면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되는데 먹고 싶은 건 또 먹고 싶으니까 차돌박이 떡볶이 한 통을 시켜서 한 통 다 안 먹고 반 통만 먹은 다음에 야, 나 다이어트 잘했다 이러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떡볶이 같은 것만 먹으면 비타민하고 미네랄은 과연 어디서 채울까요? 자, 이렇게 필수 영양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우리 건강에도 문제가 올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영향이 올 수 있습니다. 자, 비타민 D에 관한 연구가 있는데요. 자, 218명의 비만 여성을 1년간 관찰한 연구에서는 비타민 D를 섭취한 쪽이 3.2kg 더 감량되었고요.
또 4,600여 명의 고령 여성을 대상으로 4.5년간 진행한 연구에서도 비타민 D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비타민 D가 살이 빠지는데 영향이 꽤 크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남성의 75.2% 그리고 여성의 82.5%가 비타민 D 부족이었습니다. 자, 이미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평균적으로 이게 부족인데 뭐 다이어트 하면서 먹는 양이 줄다 보면 당연히 뭐 더 부족해질 거고, 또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치킨, 빵 이런 거로는 비타민 D 충족은 어렵겠죠. 즉 음식의 종류를 좀 건강한 것으로 바꿔가면서 양도 조절을 해야 이 영양 부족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데, 자, 저렇게 무조건 종류도 안 바꾸고 양만 줄이다 보면은 칼로리는 많은데 영양은 결핍되어 있는 칼로리 과잉 영양 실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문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 살이 많이 찌는 이유가 이 고열량, 고칼로리 음식을 많이 드셔서 그런 건데요. 대부분 이제 임상적으로 보면은 저렇게 살이 많이 찌시는 분들은 하루에 뭐 4,000, 5,000 칼로리는 우습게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참고로 앉은 자리에서 치킨 한 마리 이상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후라이드 치킨 보통 2,500 칼로리 넘어가고요. 거기에 콜라 한 캔만 먹어도 2,800 칼로리가 그냥 됩니다. 자, 이렇게 하루에 뭐 4,000, 5,000 칼로리 드시는 분들은 이걸 반으로 줄여봤자 그래봤자 2,500 칼로리이기 때문에 보통 다이어트 할 때 권장되는 남자 2,000, 여자 1,500을 비교하면은 훨씬 넘어가서 드시고 있죠. 반을 줄여도 말이에요. 자, 문제가 또 있습니다. 자, 살이 찌신 분들 중에는 불규칙하게 식사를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배고프면 먹고 배 안 고프면 안 먹고 또 중간중간에 간식도 먹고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게 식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양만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저런 먹는 습관이나 시간은 전혀 바꾸지 않거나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도 많이 봅니다. 자, 그런데 먹는 시간을 바꾸지 않으면 손해가 하나 있습니다. 하루 3끼만 딱 먹고 간식, 야식 등을 일체 안 먹으면은 하루에 딱 3번만 인슐린 분비가 되고 딱 그때만 지방합성이 좀 활성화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까지 하던 대로 막 아무 때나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막 계속 먹었다가 막 이렇게 되면은 인슐린 분비가 불규칙해지고 계속되면서 지방합성이 계속 활성화되게 되죠. 또 아침 문제도 있는데 아침을 거르게 되면 야식 증후군이라 해가지고 저녁이나 밤 늦게 자꾸 식욕이 더 땡기고 살찌는 음식만 골라서 더 많이 먹고 싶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아침을 거름으로 인해서 전날 저녁과 그 다음날 점심까지 공백이 너무 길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저녁에 더 많이 먹어서 뭔가 좀 채워놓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아침이라도 먹어서 중간에 좀 끼워 넣어줘야, 그래야 이 문제가 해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적게 먹기만 하는 게 유일한 정답이고 그것만 하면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다 라는 점을 한번 좀 같이 알아봤고요. 물론 뭐 양을 줄여서 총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만큼 먹는 종류와 시간도 같이 손봐야 된다는 거를 이제 아셨을 거예요. 또 애초에 양만 줄이다 보면 포만감을 다 못 채워줘 가지고 결국에는 입이 터져서 다이어트 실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반대로 종류도 좀 신경 써가지고 식이섬유 같은 거를 좀 많이 먹어주면은 포만감도 또 챙길 수 있고, 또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자꾸 먹다 보면은 쓸데없는 식욕이 생기지 않아서 다이어트에 결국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앞으로 다이어트 하실 때 양만 줄이지 마시고 양, 종류, 시간 이 세 가지가 모두 중요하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항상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살빼남 멤버십이 있다고? 이렇게 귀여운 브로콜리 배지를 내 아이디 옆에 살빼남 얼굴 이모티콘도 있다고?